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숙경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룰 주제가 공구 물건 어떤 거를 해야 좋을까요? 어떤 공구 물건을 해야 잘 팔릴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영상 오늘 찍어볼 건데, 제가 일일이 다 한번 메모를 해봤어요. 그래서 메모를 정리를 해가지고 제가 보면서 해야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잘 팔리는 제품 선정하는 거는 초보 공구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문제입니다. 왜냐면 이게 저처럼 자주 이렇게 공구를 접하고 자주 공구를 했던 사람이면 물건 같은 거를 정할 때도 약간 좀 보는 눈이 있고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 공구하시는 분들에게는, 초보 공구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물건 보는 눈, 그리고 제품을 선정하는 데까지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잘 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을 둘러보셔야 돼요. 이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취미, 본업, 그리고 또는 자주 사용하는 물건 등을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제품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육아맘이잖아요. 육아맘이면 육아용품에 관심이 많고, 또 아이들 물건에, 그리고 아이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리고 요즘 어떤 게 인기가 많은지 그런 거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런 거를 리서치를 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은 내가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이다, 내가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이다, 애견인이다 싶으면 애견용품에 관심이 많이 가겠죠. 그렇게 따졌을 때 내 계정을 봤을 때 내 계정에는 어떤 팔로워들이 모아져 있는지, 또는 어떤 팔로워들이 많이 있는지, 그 분야별로 팔로워들이 다 다를 거예요. 어, 내가 만약에 육아맘이면 육아에 대한 엄마들이 팔로워가 많이 돼 있을 것이며, 또 애견인이면 애견에 대한 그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돼 있을 거고, 또는 내가 운동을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헬스인들끼리 많이 팔로워가 돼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공구 물건을 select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고 인기 제품을 선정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요즘 집 코 가는 시간이 많잖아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이때는 집에서 뭐 편리하게 생활용품 또는 그리고 인테리어를 요즘 많이 또 관심을 가지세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집에 많이 있는 시간이 많아짐으로써 인테리어를 꾸미는데 재미를 붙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홈 인테리어, 그리고 뭐 인테리어 용품 같은 것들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서 많이 팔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약간 좀 생각을 전환해서, 아, 내가 인스타그램 공구하면 어떨까? 어, 이 제품이 좋다는데 내가 한번 공구를 해볼까? 이런 식으로 물건을 select하면 또 인기 상품으로도 잘 팔리게 되니까요. 이런 부분들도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육아맘이니까 저 때는 뭐 아기띠, 그리고 뭐 욕조, 아기 욕조 이런 거나 뭐 신생아한테 필요한 물건들, 그리고 뭐 이유식 할 때 필요한 스푼이나 용기, 그리고 뭐 이유식 용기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이유식 담을 수 있는 뭐 그릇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인기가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공부를 했던 인기가 많았고, 또 예를 들면 요즘은 또 이제 아까 생활용품 인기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 후라이팬 보면은 어, 후라이팬 위에 그 씌울 수 있는 거? 기름이 튀지 않게끔 그런 것들도 인기가 굉장히 지금 많거든요. 또한 설거지 할 때 물, 물이 옷에 젖지 않게끔 그 칸막이 있잖아요. 칸막이가 아니라 그 막이 있잖아요. 물막, 물막이, 이런 것들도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만 생각을 전환해서 일상생활에서 내가 어떤 게 필요한 건지 이런 걸 생각해 보면 또 물건을 셀렉하는데 또 쉬워요. 또는 최근에 사회 이슈인 게 어떤 게 있을까? 어, 큰 예를 들면 코로나가 지금 사회 이슈이죠. 코로나가 사회 이슈인 만큼 그러면 어떤 게 인기가 많을까요? 바로 마스크입니다. 마스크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 요즘 진짜 마스크 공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왜 공구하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기가 많고 잘 팔리는 제품이니까 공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스크, 그리고 또한 마스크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마스크 줄이 인기가 많아요. 마스크 줄 아시죠? 마스크 쓰면 이 스트랩처럼 이렇게 줄 이어서 낄 수 있는 그런 제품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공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또 하나의 꿀팁을 드리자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인기 상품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뭐 인기 제품, 뭐가 지금 제일 잘 팔리는 거, 뭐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가장 일 위에 뜨는 거, 뭐 육아용품을 치면은 일 위에 뜨는 이렇게 쭈르르 뜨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통해서 이용하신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인기 유튜버들이나 그리고 네이버 인플루언서들의 사용 후기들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소비자들이 어떤 걸 제일 많이 쓰고 있는지 그 점을 분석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실 텐데, 내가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그리고 주변을 둘러봤더니 주변에서도 내가 쓰는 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 이런 것들을 보면은 파악이 돼요. 아, 요즘에 이런 게 인기가 많구나. 아, 요즘에 이게 좀 잘 팔리겠다. 아까 예를 들었을 때 마스크줄 말한 적이 있었잖아요. 저 또한 마스크줄을 처음에는 관심이 그렇게 크게 없었어요. 그냥 마스크만 쓰면 되지. 그런데 공공장소에 갔을 때 뭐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살짝 내려놓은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 마스크를 그냥 뭐 테이블 위에 얹어, 얹어놓으면 그게 또 위험에 노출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줄을 또 사람들이 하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스크 줄을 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했더니 제가 아까 위험에 노출이 될 수도 있으니 이런 마스크 줄을 이용해서 그냥 목에 걸고 있으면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위험도도 낮고, 아, 이게 좋은 아이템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보면은 그게 공구 아이템으로 적합하다는 점, 내가 사용도 하고 다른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을 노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키워드 검색량이란 게 있습니다. 사고자 하는 수요가 얼마나 됐는지 나타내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내가 팔 물건의 키워드를 뽑아서 키워드 검색량을 확인합니다. 적어도 메인 키워드의 월간 조회수가 육천 이상인 것이 가장 좋은 건데요. 여기서 키워드 검색량 확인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Where is Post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셀러 마스터에 들어가셔서 마스크줄, 제가 아까 팔고 싶다는 그런 공구 물품들을 검색을 해보면 검색 유입량이 쭈르 나와요. 어떤 게 인기가 많고 어떤 걸 검색을 했고 이게 몇 천 개를 검색을 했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게 적어도 그래도 월간 조회수가 육천 이상인 게 아무래도 효과도 좋고 내가 공구를 했을 때 잘 팔리기도 할 거고, 이런 것들을 대입해서 보다 보면은 아, 내가 이 정도는 공구할 수 있겠구나, 아, 내가 이거는 공구하면 잘 팔리겠구나, 아, 내가 앞으로 이 물건을 공구해볼까? 라는 눈이 좀 키워지긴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연습을 통해서 자주 경험 쌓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보는 눈이 생기니까요. 너무 처음부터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알려주는 방법대로 그대로만 하셔도 아, 이런 물건을 팔면은 내가 인기가 좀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앞으로도 또 제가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